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오늘은 천하제일 늑내짱 대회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니, 이 게임에 늑내가 어딨어 씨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어, 내가 찾아보니까 있더라고. 어, 있어서 어, 오늘 상당히 어, 내용이 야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아, 이거 하다가 코피 터지면 안 되는데 노인네들. 어. 자, 이게 어, 임산부 및 노약자분들은 어, 혈관 조심하시고요. 어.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늑내짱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늑내짱. 와! 칠십 일! 아, 랜슬로 친구, 이것은 정령과의 싸움이 아니다. 어, 예, 아, 참, 저 중이병이 세게 온 친구 같아요. 어, 오성 모또. 자, 모또 보이? 새끼 뭐지? 어, 노름의 냄새가 상당한데. 어. 과금은 사십만 원 했습니다. 칠십 일 만에 사십만 원이면 새끼 이거 엘테라 엘테라 보일 식기부 식기부 보일 잭 잭 보일 킹프로테아 보이. 어허! 이놈이! 특이사항 없나? 어허! 이놈 새끼! 오호, 당신 못된 걸 씨발, 야, 성배 반짝이는 거 봐. 와, 아, 미친. 당심 확인 들어간다. 오! 아니, 칠십 일밖에 안 되는데 신앙심이. 와씨, 요즘 능내들은 장난 아니구만. 어, 개념 예장. 와! 너 좀 재수없다. 뭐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아이디 불러드릴게요. 공둘공에 공공육에 공구오, 공둘공에 공공육에 공구오. 지금 바로 신청해주시면 이 뉴비를 핥을 수 있습니다. 들박하시면 됩니다. 다음 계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계정 이클립스는 잭의 아빠 빌런. 어, 내 딸은 최강이다. 아, 좀 냄새 벌써 나기 시작하죠. 일단 판사님 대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백팔십팔 일 로그인 했고요. 예, 좋습니다. 어, 백 레벨 십삼 칠 보구이 칠팔십 보구이. 와! <laughs> 아! 판사님 아무래도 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념 예장 한번 볼게요. 이공삼영 한 개, 흑성배 한 개, 젤리치 한 개, 한 개씩은 다 있네. 야, 뭐야, 친, 창, 창도 없네. 너 신청 왜 했냐? 내가 한 서른 명 잘라줘. 자, 하나, 하나 죽었어. 자, 빨리 얘기해봐. 말 없으면 계속 자를 거야. 자, 둘 죽었어. 아, 아직도 조, 조, 조용히 있는 거야. 자, 셋. 아니, 친구 구하는 대회니까 친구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다음 참가자. 아, 이 친구 또 편지 보냈네. 로그인 백육십일 일. 기가 막히네, 씨. 잘린 참새 베니엠마 백 레벨 오오팔에 오일. 자, 오리용. 보면 애들이 오리용을 안 키우네. 오리용 좋은데. 메이브. 복은 왜 이야? 왜야 너? 자, 자, 무라또, 어, 아비게일 구사일 보구일. 자, 개념 예장 한번 볼게요. 개념 예장 이영삼영 하나 딸랑. 야한 능내 팝니다. 팔사칠에 둘오사에 육삼둘, 팔사칠에 둘오사에 육삼둘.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계정 만나볼게요. 로그인 백사십팔 일 에레짱 삼육일에 보구일, 시키부 보구일, 카마 보구일, 릴밥. 아, 씨발 뭐야 이거! 개념 예장 한번 봅시다. 와, 근데 그 와중에 젤리치 있음. 야, 야한 건 인정합니다. 예. 오둘육에 육일칠에 일팔삼, 오둘육에 육일칠에 일팔삼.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계정 백하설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공명 폭사는 뼈 아프지만 난 릉왕을 얻었다. 아니, 릉왕이 따위가 공명한테 돼? 백이십일 일 로그인한 야한 뉴비고요. 와, 성장석 이백 개 뭐야? 존버 열심히 하는구나. 야. 릉왕이 대표 서번트야. 야! 야, 오성 연계! 뭐야? 아, 신앙심! 난 존나 야하기만 할 뿐이고 신앙심이 없어. 자, 개념 예장 한번 볼게요. 와! 이영삼영 젤리치 있어. <laughs> 친구 불러드릴게요. 어. 자, 둘삼구에 하나둘삼에 하나사오, 둘삼구에 하나둘삼에 하나사오. 와, 얘도 오크 안 열려있네. 이조 뽑으려고 돌 모으고 있습니다. 왜 이조 뽑으려고 돌을 모아? 이백일 일 로그인한 어, 신호 친구 모또 보구일, 알테라 보구일. 이 와중에 흑인 새끼 하나 끼어들었네. 길코메시, 젖밥, 흑총밥, 따마모, 카마, 그오니, 아비게일. 야, 잠깐만, 이! 아, 오, 야, 그래도 젤리치 두 개나 있다. 자, 유저 아이디 사일육에 일육이에 팔팔오, 사일육에 일육이에 팔팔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계정 한상모님 보내주셨습니다. 로그인 이백육십칠 일 했습니다. 이백육십칠 일.
자, 모드 보일, 세이버 보일, 물총밥 물총밥 보일, 젖밥 보일, 슥 보일, 총밥 보일, 슥 보일, 삼장 보일, 호랑이 보이, 벨트 벨트 보일. 신앙심 한번 볼까? 확실하구만. 벨리치 두 개, 이영삼영 한 개. 나쁘지 않아. 자, 유저 아이디 불러드릴게요. 하나구육에 육오둘에 칠둘오, 하나구육에 육오둘에 칠둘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계정 단차 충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어. 자, 로그인 백오십오 일 했어요. 상상해봐. 아, 여기서 소환을 딱 눌렀어. 소환 딱 눌러갖고 무지개 돌았어. 오 씨발 이절 하는데 어쌔신 딱 떴잖아. 야 씨발 떴다 이절하고 있는데 카드 거죽 벗겨지니까 안에서 오키 여지랄. 자, 길코메시 보구일, 이케부 오구일, 이리야 오구일, 홍명 오구일, 어디 <laughs> 어, 카마야. 어? 카마 보일, 브라또 보일. 자, 킨터키 보일, 이영삼영 한 개, 젤리치 한 개, 흑성배 세 개. 자, 카마! 카마 있는 프렌드입니다. 자, 둘사오에 삼삼칠에 팔칠영, 둘사오에 삼삼칠에 팔칠영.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계정 제이에스엠 디엘에이님 보내주세요. 어, 존나 에스엠. 어. 자, 이백삼십 일 로그인 했고요. 나홀레용? 자, 에레짱. 누구나 에레짱을 좋아하지만 어, 스킬작 개판. 캐철 쿼터. 야, 얘, 얘 좀 되게 특이하다. 슥. 슥스작바 씨발. 카야노에 진시황 벨트릴리스 창옥 풀돌. 아! 판사님! 판사님 한 번 더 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영삼영 흑성배 젤리치까지. 존나 에스엠 친구. 자, 오일구에 영일오에 이사사, 오일구에 영일오에 이사사. 지금 바로 친구 추가 주시기 바랍니다. 계정 위드 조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로그인 구십이 일, 로그인 구십이 일 했습니다. 예예. 어. 자, 어, 이 친구 편지 쓴 거 한번 읽어볼게요. 어. 올해 초에 시작한 뉴비입니다. 원래는 시작하자마자 논란 터지고 접으려고 했지만 이과문 때 준 삼십 돌에서 <laughs> 길가메시가 나오더군요.
자, 모드레드 보일, 나폴레옹 보일, 빌코메시. 아, 이게 그 영재의 유산. 사사유 보구에 나마나에 보일, 특이상. 어 어. 자, 이 와중에도 젤리치 이공삼영 있어. 자, 친구들 육이삼에 구육칠에 이칠팔, 육이삼에 구육칠에 이칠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계정. 자, 조캔님이 보내주셨어요. 자, 이백칠십오 일 로그인 하셨고요. 아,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나폴레옹 보일, 아킬레우스 보일, 슥 보일, 다빈치. 어, 좀 특이한 servant 있다 너. 이게 잘 없는, 이게, 이게 잘 없는 servant거든. 어, 보일, 아, 그오니 보일, 항우 보일, 히오스 보일, 시황제 보일, 마나이 <clears throat> 보일, 아마나이 티아라 보일, 멜트 보일, 특이상. 아! 준성아! 신앙시 쿨릿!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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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불러드릴게요. 칠둘팔에 일육삼에 일오팔, 칠둘팔에 일육삼에 일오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천하제일 늑내짱 대회 여기까지 진행해봤고요. 다들 즐겁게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